자, 요즘 핫한 나스닥 S&P500 진짜로 안전할까요? 제가 오늘 그 실체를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마이너스 사십구 퍼센트 반토막이 난 거죠. 자, 그러면은 이게 장점만 있냐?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이 S&P 오백도 위기가 있었는데 제가 이 위기의 역사를 한 이십오 년치를 한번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자, 첫 번째 위기는 뭐냐면요, 이천 년에 닷컴 버블이 터졌어요. 이 닷컴 버블은 한마디로 얘기하면요, 이때는 닷컴자만 달면요 가격이 급등했었어요. 이건 한국도 그랬고 미국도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엄청나게 주가가 몰렸거든요. 근데 이게 거품이라고 해서 가격이 쭉쭉 빠졌습니다. 왜냐하면 닷컴만 달면 주가가 갑자기 다섯 배, 열 배, 세 배 이렇게 됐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이 기술주 거품이 붕괴되면서 S&P 오백이 이때 당시에 마이너스 사십구 퍼센트 반토막이 난 거죠. 한 삼 년 정도 빠져가지고 반토막이 났던 적이 있고요. 그다음 리먼 브라더스 다슬 들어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요. 요거는 이천팔 년, 이천구 년 요때 벌어졌고, 이거는 전 세계적인 영향을 끼쳤어요. 한국도 이때 많이 빠졌는데 이때는 일 년간 반토막이 또 났습니다. 다음 미중 무역전쟁이 한번 있었어요. 이천십팔 년 하반기 때. 이때 관세전쟁, 어, 이때도 트럼프 행정부였습니다. 그래서 중국의 관세를 막 부과하네 어쩌네 하면서 이게 수출이 막 불안정적이고 수입이 불안정적이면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하락을 했는데 여러분들 보시면은 바로 극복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코로나, 코로나 다 아실 거예요. 저 마스크 쓰고 있죠. 이 마스크 쓰던 시대가 이천이십 년 이월 삼월인데요. 이때는 전 세계가 못 움직였어요. 막 항공도 막히고 이랬는데 한 달 만에 삼십 퍼센트 빠졌거든요. 근데요, 이거 보세요. 한 달 만에 빠지고 쭉 하면서 다시 고점을 넘죠. 요렇습니다, 시장이. 가장 최근 시장 말씀드리면 이십이 년도에 금리가 되게 높았어요. 미국은 기준금리가 거의 한 오 점 오까지 올라갔고요. 한국도 한 삼 점 오까지 올라갔던 그 시기가 있는데요. 이때도 한 십 개월 정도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가 빠졌습니다. 그래서 되게 좀 어려움이 있었는데 보시면 어차피 극복하고요. 그리고 트럼프 관세 부과가 올해 한번 있었거든요. 어, 빠졌다가 반등. 네, 요렇게 됐습니다. 자, 나스닥 백도 볼게요. 야, 이거는요 엄청나요, 여러분들. 왜 나스닥 백은 이렇게 빠졌는지 아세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나스닥 백은요 기술주랑 성장주 위주예요. 근데 이 닷컴이요 기술주만 들어있어요, 거의. 금융을 빼고요. 대부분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이게 팔십 퍼센트가 빠진 거예요. 여러분들 오백만 원이 백만 원 된 거예요. 야, 이 큰일이죠. 삼 년 동안 언제 회복돼? 여기서 물린 사람들 큰일 났어요. 그쵸? 자, 리먼은 뭐냐면요, 반토막 났습니다. 리먼도 에스앤피랑 비슷하죠? 자, 미중 무역전쟁 이십삼 퍼센트 하락 비슷하고요. 코로나 삼십 퍼센트 비슷합니다. 자, 고금리 고물가, 트럼프 리스크 모두 앞에 S&P 오백과 비슷한 수준으로 빠졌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리스크가 많은데 이걸 투자해도 되냐 궁금하실 텐데요. 자, 그래서 나스닥 백과 S&P 오백이 왜 안전한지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자, 망하지 않는 비밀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뭐냐면요, 자동 선수가 교체돼요. 자동으로 선수들이 막 교체됩니다. 그래서 이 팀에는 냉정한 감독 시스템이 있는데, 만약에 돈을 못 벌고 아, 실적 좀 악화되잖아요? 방출해버립니다. 그리고 새롭게 치고 올라오는 기업이 있으면 즉시 영입을 해요. 요거를 좀 비유하기 쉽게 좀 설명을 드리면, 자, 참고로 저는 이 축구 선수분들을 싫어하거나 그런 게 아닙니다. 만약에 박지성 선수가 어느 정도 막 뛰면서 잘했어요. 근데 그러다가 조금 나이가 들고 체력이 조금 해서 은퇴하거나 아니면 방출될 수도 있거든요. 어느 시점에서는. 근데 손흥민 선수가 영입이 됩니다. 이런 느낌이에요. 이걸 자동으로 갈아줘요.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신경 쓸 게 없다는 거죠. 이 기업 하나에 매달리는 게 아니라. 그래서 S&P 오백과 나스닥 백이 좋습니다. 절대 고이지 않습니다. 방금도 얘기 드렸지만 여러분들 아마 아시는 분도 있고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지이라는 기업, 엑손모빌이라는 기업 들어보셨어요? 들어보신 분도 있고 안 들어보신 분들도 있는데요. 이 기업들이요, 시가총액 일 위 기업들이었는데 지금 어디 있나요? 보이지가 않죠. 그런 것처럼 시장에서 일 등은 계속해서 체인지 됩니다. 그래서 개별 기업은 영원할 수 없지만 지수는 영원할 수 있습니다. 이건 미국이 망하지 않으면 영원히 살아남는 거예요. 자, S&P 오백의 전체 기간 지수를 볼게요. 자, 이 전체 기간은 구십구 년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고요. 자, 보시면 어떻게 돼요? 떨어졌다가 오르고, 위기와도 오르고, 올라가다가 위기와도 오르고, 위기와도 오르고 계속 이렇게 되죠. 그러면서 장기적인 우상향을 해요. 즉 이렇게 빠지는 구간이 있으면 뭔지 아세요? 아, 싸게 살 기회 있다라고 하고 즐거워야 돼요. 내가 여기서 살 거 여기서 산다고 해서 더 많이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여기서 오히려 비중을 더 들어가도 됩니다. 저는 이게 되게 유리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나스닥 백의 전체 기간을 한번 보면요. 이것도 똑같죠. 우상향입니다. 빠져도 올라가고 빠져도 올라가고 빠져도 올라가고 보이시죠? 그래서 S&P 오백과 나스닥을 좀 추천을 드리는 거예요. 마음이 정말 편안하죠. 왜냐면 개별 주식은요, 엔비디아 뭐 떴어? 엔비디아 공장에 불났대. 갑자기 이렇게 되고요. 야, 이게 뭐가 어떻게 됐어? 맨날 맨날 뉴스를 검색하면서 불안해요. 그런데 이 스파이와 큐큐큐는요, 매일매일 볼 필요가 전혀 없어요. 미국이 망하지만 않으면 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기업 분석 대신에 이 시스템, 이 자본주의를 만든 미국 시스템을 믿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접 해본다면 어떻게 하면 좋겠냐면요, 제가 어, 두 가지 방법을 좀 추천을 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월급이 만약에 삼백만 원인 직장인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생활비를 쓰고 내가 월 백만 원은 여유가 있어요. 이 돈으로 투자를 해보려고 하는데 도대체 그러면 스파이랑 큐큐큐가 좋은 건 알겠는데 몇 대 몇으로 사야 될까요? 궁금하실 거예요. 당신의 성향에 맞는 황금 비율을 제가 지금부터 정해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전략은요, 공격형이에요. 이 공격형을 추천드리는 유형은요, 이공삼공의 사회초년생, 그리고 시드머니를 빨리 불리고 싶은 분에게 적합합니다. 비율은 QQQ 칠, SPY 삼. 그래서 칠십만 원은 QQQ 사고 스파이는 삼십만 원 삽니다. 이렇게 되면은 상승장에서 자산이 이렇게 늘어나요. 요게 장점이고요. 자, 다음은 안전형 수비 전략인데요. 좀 안정형 성향, 잃지 않는 게 중요한 분들한테 좀 추천을 드리고 QQQ 삼십, SPY 칠십 이렇게 하는 거고요. 하락장이 와도 좀 버텨줘요. 왜냐면 이 스파이가 조금 더 안정성이 높거든요. 그럼 도대체 언제 사야 되냐라고 궁금할 텐데요. 저점 매수? 이거는 신이 와도 몰라요, 사실. 왜냐면 당장 내일이 저점에 몇인지 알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연속적으로 맞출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냥 매월 월급날 집어넣으시는 거예요. 기계적으로. 시장가로 그냥 칠십만 원, 삼십만 원, 삼십만 원, 칠십만 원 이렇게 사시는 겁니다. 그래서 비쌀 때는 그리고 여러분들이 조금 사고 쌀 때는 조금 더 많이 사셔도 돼요. 왜냐면 백만 원 여유자금에 한 이십, 삼십 따로 빼놨다가 어? 무너지네? 더 사시면 돼요. 그러면은 <laughs> 훨씬 더 수익률이 올라가거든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팩트를 체크해 볼게요. 제가 이렇게 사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러면 십 년 뒤에 얼마가 될지 궁금하실 거예요. 자, 조건은요, 매월 백만 원씩 십 년 동안 적립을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일 년에 이제 천이백, 십 년이면 원금이 일억 이천이 들어간 거예요. 자, 수익률을 가정해 보면요, 여러분들 적금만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백만 원씩.
그럼 연에 사 퍼센트 이자를 복리로 받는다고 해볼게요. 자, 스파이는요, 연평균 약 십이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합니다. 어떤 때는 이십 퍼센트 상승하고요, 어떤 때는 오 퍼센트 상승, 어떤 때는 마이너스 오인데 이걸 평균을 내보면 연평균 약 십이 퍼센트라는 비율이 나옵니다. 큐큐큐는 십칠 퍼센트입니다. 자, 은행 적금만 했을 때는요, 원금 일억 이천에 이자가 약 이천칠백만 원 정도 됩니다. 그래서 요걸 합치면 약 일억 사천칠백만 원 정도의 총 금액이 나옵니다. 안전하죠, 여러분들. 은행 뭐 당장 안 망하잖아요. 그리고 예금자 보호가 되잖아요. 그런데 여러분들 문제가 있어요. 왜냐면 여러분들 십 년 전에 순댓국이 한 오천 원 했거든요. 근데 요새 순댓국 거의 만 원에 먹잖아요. 이만큼 물가 상승률이 올라가면요, 남는 게 없어요. 이렇게 받아봤자 이자를. 아, 그런데요, 만약에 미국 주식 중에 좀 안정형으로 투자를 했어요. 자, 그런 경우에는요, 수익이 일억 오천이에요. <laughs> 원금을 넘어서는 수익이 나옵니다. 십 년 동안 했을 때. 그래서 내 총액이 약 이억 칠천이 돼요. 야, 괜찮죠? 그럼 공격형은 어떻게 될까? 자, 공격형은요, 여러분들 그냥 결론만 보면 수익이 일억 팔천이에요. 왜 그러냐면 이 큐큐큐라는 것 자체가 성장주기 때문에 내가 변동성만 견뎌내잖아요. 그럼 더 큰 이득을 나한테 줍니다. 길게 봤을 때는. 그래서 삼억까지 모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 적금의 두 배를 넘는 금액이에요, 이게. 자, 선택이 여러분들 만드는 거예요. 자, 이게 밑에 표부터 보면요, 은행 적금 일억 사천칠백, 미국 주식 방어형 이억 칠천, 공격형 삼억. 금액 차이가 많이 나죠, 여러분들. 이거 한 번 모은 게 하나 더 생긴 거예요. 그래서 정말 이거는 어디에 내가 두었냐에 따라서 진짜 살 수 있는 집이 달라질 수도 있고요, 차가 달라질, 뭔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노동소득, 저금소득으로만 따라올 수 없는 이게 복리의 마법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진짜 리스크는 뭔지 아세요? 아, 주식은 위험해. 아, 이거 떨어지면 망하는 거 아니야? 어떡해? 이게 진짜 위험한 거예요. 왜냐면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는 것 자체가 지금은 리스크예요. 왜 그러냐면 인플레이션, 환율 상승, 유동성, 지금 현금이 완전 엄청 내려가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원화만 보관하는 것 자체가 엄청 큰 리스크입니다, 오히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지금 당장 저는 시작하는 걸 권장을 드리는데요. 자, 미국 국가대표 스파이와 큐큐큐를 믿으세요. 제가 말씀드린. 그래서 본인 성향에 맞는 비율을 정하십시오. 그래서 월급날 예를 들면 십오 일이다 십 일이다 해서 기계처럼 사모으세요. 칠십만 원, 삼십만 원, 삼십만 원, 칠십만 원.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까지 보셨잖아요. 여러분의 인생을 바꾸는 방법이 뭐냐면 지금 당장 일주라도 사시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그 주식을 보게 되거든요. 그 일주가 당신의 십 년 뒤를 바꿉니다. 예적금만 하신 분과 이걸 투자하신 분. 자, 여기까지 스파이와 큐큐큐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이제 곧 이천이십육 년이 됩니다. 자, 이천이십육 년에 도대체 어떤 자산이 오르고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특강을 지금 준비했거든요. 이천이십육 년 돈의 미래라는 특강이고 십이월 이십구일 월요일 저녁 여덟 시에 라이브 특강을 진행합니다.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되고요. 목차 좀 설명을 드리면요. 도대체 이천이십육 년에 어떤 자산에 투자해야 되는가, 그리고 내 연봉이 삼천이든 오천이든 칠천이든 자산은 일억이건 이억이건 삼천이건 추천을 해드려요. 자산. 요게 가장 괜찮습니다. 그리고 주식기법, 이건 뭐냐면 가장 강력한 기법 하나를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요걸로 이천이십육 년에 잘 써먹으셨으면 좋겠어요. 당연히 무료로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당장 영원으로 해야 되는 부업에 대해서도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시간 되시는 분들은 꼭 참여하셔서 이천이십육 년 좀 경제적으로 따뜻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잖아요? 그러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실행을 하시면서 이천이십육 년을 잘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